안녕하세요. 오늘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예배 후 교재가 있으니 꼭 참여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주현절 넷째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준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총을 모든 인류에게 드러내는 절기입니다. 주님께서 전해주신 복음으로 빛과 생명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환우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김용태 장로님, 이준현 장로님, 이면순 권사님, 엘리엇, 빠른 쾌유와 회복이 되도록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출타 중인 성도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성경 읽기에 매진하시고 다 읽으신 분은 성경 읽기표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읽기표는 입구에 비치되어 있으니 안내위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에스더 월례회가 오늘 점심시간에 있겠습니다. 이소희 집사님께서 903호 주택에 입주하셨습니다. 좋은 씨앗 한국학교가 1월 26일 토요일에 개강하였습니다. 신약 52주 성경공부 수료하신 분들께 축하를 드립니다. 2월 생일을 맞이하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